사회적 기업을 아십니까? 장애인, 노숙인, 다문화 가정 등 어려운 이웃들이 모여 기업을 만들고 수익을 내면 다시 어려운 이웃들을 돕는 착한 기업입니다. 경기도 일산의 한 공장. 이곳에서는 장애인들이 모여 십 년째 몸에 좋고 맛도 좋은 유기농 쿠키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성껏 제품을 만들어도 판로가 마땅치 않아 어려움이 많습니다.
어려운 이웃들을 돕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사회적 기업에서 일하시는 이분들의 손을 잡아주십시오. 작은 일부터 지금 시작해 주십시오.
성탄절과 연말연시, 한국교회가 주님의 손길로 어려운 이웃들의 자립을 도울 때입니다. 이웃사랑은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이 캠페인은 고용노동부와 기독교사회적기업지원센터가 함께합니다.